진짜 가짜를 가려낼 쪽집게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와.
안녕하십니까. 어떤 분야의 전문가십니까?
관상 전문가 Queeny입니다.
오, 관상 전문가. 오, 좋아해요. 좋아해.
우리 봤어, 우리 봤어. 우리 보고 있어.
오, 표정 변화가 없어서.
장수원 씨의 관상을 한번 봐주실 수 있겠습니까?
어디까지 보일까? 지금 괜찮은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지금 괜찮아.
이소룡이 보여요.
이소룡?
이소룡.
예, 얼굴에서.
이소룡 하면은 뭐 자기 분야 성공을 했지만 단명 있잖아요.
네.
당 어떤 의미의 이소룡?
<laughs> 아니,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지는 않고 약간 좀 보이긴 하는데 확실하지는 않으니까
예. 네.
왜 그게
한번 좀 흉내를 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이요?
아,
아, 그러고 보니까.
뭔가 진짜 보였어요.
그렇죠.
진짜 보였어요.
예. 지금 장수원 씨의 눈썹을 보시면 예, 이소룡 씨의 눈썹과 비슷해요.
네. 네.
굉장히 진하고 그다음에 일직선을 이루고 있는 거가 보이실 거란 말이죠.
네.
예. 이런 분들이 자신의 어떤 분야에 있어서 굉장히 인기도 많이 얻으면서 재능을 펼칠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이 되고요.
네. 그러네요.
코를 보시면 콧대가 반듯하면서 굉장히 곧아요.
네.
재물복이 굉장히 좋은 관상이 돼요.
오,
중국으로 가셔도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관상이 되지 않을까. 예.
아, 진짜 중국으로 가야 돼요?
중국 괜찮아요?
네.
저도 봐주세요. 저도. 나 궁금해요.
욕망의 화신?
어!
욕망의 화신?
어! 잘 보시네요.
아,
소름.
욕망, 욕망.
제가요?
욕망이 그게 낮에 강해요?
네.
밤에 강해요?
아, 둘 다.
아, 둘 다?
반?
둘 다, 둘 다, 둘 다.
아, 진짜?
자, 현영 씨의 경우에는 눈매가 약간 위로 올라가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 광대가 앞으로 이렇게 나와 계세요.
앞쪽에 있어요.
살짝 있어요.
앞쪽에. 예. 이런 분들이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 갖고자 하는 거, 이걸 약간 성취할 수 있는, 예, 그다음에 성공할 수 있는. 예.
와, 정말 잘 보시는 거예요.
네.
아, 정말. 그리고 저 관상 쪽에 좀 궁금한데요.
자,
노안 관상과 동안 관상이 따로 있나요?
네. 따로 있죠. 그래서 여기에 계신 우리 패널 분 중에서도 장수원 씨 같은 경우 동안관상이죠.
아, 그래요.
예, 이렇게 여자분들은 눈썹 그릴 때 일직선을 이렇게 그리시잖아요.
그래요. 네.
어려 보이려고.
그게 바로 동안이에요. 예. 그 다음에 노안은 대체적으로 이목구비가 좀 커요.
노안.
레이양처럼. 레이양처럼.
고1 때 어른으로 봤어요, 안 봤어요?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네,
그죠?
어른으로 봤어요?
어릴 때부터.
어른으로 봤어요.
이 얼굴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한 번도 신분증 검사를 해본 적이
아, 근데 이쁘니까.
이분도
없고
그쵸?
예뻐.
대학생 따라다녔어요. 초등학교 때.
한 이미 한 중3이나 고1 때쯤은 거의 아가씨로 보이지 않았어요?
어. 저는 그래서 버스 탈 때 사복 입고 타면은 사람들이 잔돈을 자꾸 어른 잔돈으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학생이라고 해도 믿질 않는데 엄마한테 얘기하면 30 지나면 계속 그게 평생 간다.
아, 1,000원 내면.
걱정 마라 이러는데 이제 조금 그 갭이 줄긴 했어요.
그래서 노안 관상인 거죠. 노안 관상인 거죠.
너무 너무 여기다 놓아.
자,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의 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의 필려부터 부탁드립니다.
자녀가 있는 관상이에요. 예.
자녀가 있는 관상이에요.
예, 예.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이제 자녀를 보는 데 있어서 눈 밑에 애교살이라고 하죠. 거기를 우리가 와잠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위와 인중, 코를 보게 돼요. 코를 딱 봤을 때 자녀는 좀 있는데 아들보다는 좀 딸이 많지 않을까라는 게 보여져요. 제가 볼 때는 아이가 있다.
아이가 있는
아이가 있다, 아이가 있다.
예.
엄마다. 자, 그리고 러블리 포켓걸.
그 다음에 포켓걸님과 심쿵녀님이 약간 비슷한데 두 분도 약간 눈밑이 좀 도톰하시죠?
네. 네.
이 아이를 많이 가질 수 있는 관상이에요. 그 다음에 인중 또한 뚜렷하시단 말이죠. 두 분 또한 아이를 많이 갖거나 낳을 수 있는 관상이다.
네.
아하.
근데 만약에 자기 아이를 많이 안 낳는다라면 남의 자식을 대신 키울 수 있는 관상이에요.
네.
아, 안 낳으면 남의 자식을
그렇죠, 그렇죠.
예.
키워줄 팔자인 거예요?
예, 교육이라든가, 아니면 관리라든가
어허.
아, 선생님을 하거나?
상담이라든가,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쪽에 어울리는 이제 관상도 되고 또 아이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관상이 되는 거죠.
그래요. 샤샤샤.
제일 궁금해요.
웃을 때 인중이 좀 작아져요. 윗입술이 약간 위로 올라가져 있어요.
네.
이 경우에는 아이가 없거나, 아이가 없거나.
오, 지금 상황이 그렇다는 거죠?
아, 그러면
네.
지금 상황이.
아가씨랑
아가씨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큰 거네요. 좀 높아졌어요.
네.
아니, 그러면 전 궁금한 게 관상이라는 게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는 거예요? 아니면 살면서 좀 바뀌는 거예요?
골격은 정해졌어요.
골격은?
골격은. 예.
양악 같은 경우에는 골격도 이렇게.
예, 요즘은 또 그렇게 또 이렇게 바꾼단 말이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원래는 정해져 있는데 이게 이제 살면서 이목구비라든가 어떤 이런 주름 같은 거는 바뀌죠. 그래서 형태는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운명이 바뀌어요.
아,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좀 매부리가 있거든요.
예. 네.
있네.
근데 예, 저 고치러 갔는데
매부리가 있네. 네.
네.
그냥 수술이 뭐 쉬운 수술이 아니라서 그냥 놔두라 그러더라고요.
네.
요거 약간 걸림돌 됩니까?
예, 걸림돌 되세요. 예, 걸림돌 되세요.
고쳐야 돼요? 세우는 게 더 나아요?
아, 지금 사업을 하시나요?
사업은 예.
네, 닭가슴살이랑 뭐 이것저것 조금씩 해요.
예.
예, 사업을 한다라면 이제 40대에 한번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이고야.
오, 39까지만
40대에
잘 되고 있잖아요, 근데.
해요.
39에 갈아치워야 되나요?
39까지만 해.
<laughs> 아니, 이제 너무 확장을 한다던가 너무 벌리지 마시고, 예, 유지하는 형태로 가시는 게 좋고요. 예, 우리가 성형은 좀 잘못하면 오히려 더 망칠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자신만의 방법으로 젊음을 유지하는 4명의 주인공들.